미스터트롯 삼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열광과 의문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톱 세븐 중에서도 화려한 라인업으로 사랑받았던 박성온이 이번 시즌에서 빠진 이유가 무엇인지, 그 공백이 미스터트롯의 기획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변화와 제작진의 의도를 두고 치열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박성온이 부재가 던지는 질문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전략, 그리고 팬덤의 반응을 전문가들의 관점에서 조명합니다. 박성온이 부재, 단순한 스케줄 문제일까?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최연소 톱 세븐 멤버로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의 부재를 두고 제작진은 학업 문제나 개인 사정을 이유로 들고 있지만 팬들은 이를 단순히 일정상의 이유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박성온이 부재가 학업과 같은 개인적 이유에 기반할 수는 있지만 프로그램 제작진의 전략적 선택이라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분석합니다. 한 방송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대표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그의 부재는 단순한 일정 문제가 아니라 시청자들의 관심을 극대화하기 위한 제작진의 히든카드 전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작진이 박성온이 부재를 통해 팬들에게 궁금증과 긴장감을 유발하고 후반부에 깜짝 등장시켜 극적인 반전을 꾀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팬덤의 갈등과 기대, 박성온 부재의 두 얼굴. 박성온이 부재는 팬덤 내부에서 갈등과 기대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성온이 없는 미스터트롯 삼은 미완성된 작품이라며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박성온 없이 미스터트롯 삼을 보는 건 반쪽짜리 감동일 뿐입니다. 제작진이 팬들의 감정을 무시한 채 상업적 전략만을 택한 것이 실망스럽습니다. 반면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팬들도 있습니다. 제작진이 박성온을 깜짝 등장시키려는 전략이라면 이는 분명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높이고 시청률을 끌어올릴 좋은 카드가 될 것입니다. 팬덤의 이러한 반응은 제작진의 전략이 성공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지 혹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제작진의 의도, 박성온 부재가 미스터트롯 삼에 미치는 영향은? 박성온이 부재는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를 넘어서 미스터트롯 삼의 전반적인 기획 방향성과 연출 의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제작진은 티저 영상에서 영탁, 이찬원, 정동원 등 기존 멤버들을 전면에 내세우며 화려함과 안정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박성온의 부재는 이 전략 속에서도 뚜렷한 빈자리를 남겼습니다. 한 프로그램 기획자는 박성온 부재의 이중적인 의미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제작진은 기존 인기 멤버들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구도를 구축하고 동시에 박성온이라는 카드로 새로움과 반전을 도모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삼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박성온 없는 톱 세븐, 팬들의 반응은 프로그램의 미래를 결정한다. 미스터 트롯은 강력한 팬덤과 폭발적인 시청률로 매 시즌마다 큰 성공을 거둬왔습니다. 그러나 박성온의 부재는 일부 팬들 사이에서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방향성에 대한 신뢰를 흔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사회학자는 팬들의 반응이 프로그램의 미래에 미치는 영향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팬덤은 프로그램의 생명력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박성온과 같은 상징적인 인물이 빠지면 팬들의 실망감이 시청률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작진은 이러한 팬들의 기대와 반응을 면밀히 분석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박성온, 트로트의 미래인가 아니면 상업적 도구인가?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로 부상한 인물입니다. 그의 부재를 두고 팬들은 제작진이 그를 시청률을 위한 상업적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평론가는 박성온의 부재가 트로트 산업 전체에 미치는 영향을 다음과 같이 분석합니다. 박성온 같은 젊은 트로트 스타들은 장르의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의 부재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라 트로트 산업이 미래 세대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성장시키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사건입니다. 박성온 없는 미스터트롯 삼, 성공의 열쇠는? 박성온의 부재는 미스터트롯 삼의 방향성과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백이 단순한 개인적 사정 때문인지 아니면 제작진의 전략적 선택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팬들의 기대와 반응이 미스터트롯 삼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라는 점입니다. 박성온이 중간에 깜짝 등장하며 반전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그의 부재가 미스터트롯 삼의 약점으로 작용할지는 첫 방송 이후에야 밝혀질 것입니다. 팬들과 제작진, 그리고 전문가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할지는 트로트 장르와 프로그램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박성온 없는 미스터트롯 삼, 그 반전의 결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기사가 공개되자 팬들과 언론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며 기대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많은 이들이 박성온이 부재에 주목했습니다. 팬덤 내부에서는 박성온 없는 미스터트롯은 반쪽짜리라는 반응과 함께 프로그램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으며 언론 역시 그의 부재를 의문시하며 다양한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박성온의 부재, 단순한 학업 문제인가 아니면 제작진의 의도적 연출인가? 그의 부재가 단순히 학업이나 개인 일정 때문이라는 설명은 너무 단순합니다. 혹시 제작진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극대화하기 위해 박성온을 전략적으로 배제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렇다면 이는 팬들에 대한 존중을 무시한 상업적 전략이 아닐까요? 박성온의 부재, 미스터트롯 브랜드에 타격을 줄까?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최연소 톱세븐 멤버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부재가 프로그램의 신뢰도와 팬들의 열기를 약화시킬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닐까요? 또는 그의 부재가 오히려 새로운 참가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박성온의 깜짝 복귀가 히든카드로 작용할 가능성은? 일부 팬들은 박성온이 중간이나 후반부에 깜짝 등장할 가능성을 제기하며 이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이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얕은 술책으로 비춰진다면 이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를 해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박성온의 부재가 미스터트롯과 현역가왕의 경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박성온이라는 강력한 존재가 부재한 상황에서 미스터트롯 삼은 현역가왕과의 시청률 경쟁에서 불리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의 부재가 시청자들로 하여금 다른 프로그램으로 관심을 돌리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을까요? 미스터트롯 제작진은 팬들을 무시하고 있는 것인가? 박성온의 부재는 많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제작진이 팬들의 의견과 기대를 의도적으로 무시한 결과라면 이는 팬덤과 프로그램의 관계에 장기적인 균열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제작진은 팬들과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팬들의 반응, 실망과 궁금증 교차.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최연소 톱세븐으로 주목받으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부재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반응이 나왔습니다. 실망과 비판. 일부 팬들은 제작진이 팬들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박성온 없이 미스터트롯을 보는 건 기대했던 그림이 아니다. 그의 부재는 제작진이 시청자를 무시하고 상업적 전략만 추구한 결과다. 긍정적 기대.
반면 일부 팬들은 제작진의 전략적 선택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아마 박성온을 깜짝 등장시키려는 전략일 것이다. 후반부에서 반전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 그의 부재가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욱 자극하고 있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지켜볼 것. 언론의 반응, 제작진의 의도 분석. 언론은 박성온이 부재를 단순히 개인적 사정으로 치부하기보다는 제작진의 의도적 선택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조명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제작진, 팬들을 시험하고 있는가? 일부 언론은 그의 부재가 팬들의 반응을 분석하기 위한 제작진의 실험적 접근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박성온은 미스터트롯 삼의 히든카드? 또 다른 매체는 제작진이 그의 부재를 통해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중반부나 결승전에서 깜짝 등장시키려는 전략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박성온 부재가 던진 의문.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공통적으로 박성온이 부재가 단순한 공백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삼의 기획 의도와 팬덤의 감정 사이에 놓인 긴장감을 상징하며 제작진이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갈지가 프로그램의 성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은 여전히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박성온은 돌아올 것인가, 아니면 그의 부재가 미스터트롯 삼의 운명을 바꿀 것인가?